할렐루야. 우리 은혜가 있는 우리 수요예배 시간 가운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좌우 앞뒤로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우리가 지난주보다 이번 주 더, 우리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승리의 비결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다니엘의 삶을 살펴보면서 세상 가운데 심겨진 성도들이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가? 특별히 세상 가운데 심겨진 성도들이 오늘 다니엘과 같이 사자굴과 같이 피할 수 없는 고난과 시련을 만났을 때 승리할 수 있는 두 가지 비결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의 배경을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니엘 5장 말씀에 보면 이 바벨론의 왕이었던 벨사살 왕이 아무도 해석하지 못하는 그 글을 이 다니엘이 유일하게 해석하는 그것을 보면서 그의 총명함과 지혜를 보고 그를 나라의 세 번째 통치자, 총리 자리 가운데 앉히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이 벨사살 왕에게 해석해 주었던 그 글은 다름 아닌 왕의 시간이 곧 끝나게 될 것입니다 라는 해석의 글이었어요. 그런데 정말 이 다니엘의 해석 그대로 이 벨사살 왕이 얼마 못 가서 이 페르시아의 왕, 이 메대 왕 다리오 왕에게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왕이 순식간에 바뀌게 된 것이죠. 왕조가 바꿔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볼 때 왕이 바뀌게 되고 왕조가 바뀌게 되면 새로운 왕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요직에 있는 사람들을 먼저 바꾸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요직에 있는 사람들을 자기의 사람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초반부에 보았듯이 이 다리오 왕도 자신이 왕이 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것이 바로 고관들 120명을 세워서 나라를 통치하게 했다라고 나옵니다. 또 오늘 말씀에서는 이 고관들 120명 위에 이 고관들을 다스리는 총리 3명을 세웠는데 오늘 다니엘이 그 총리 3명 중에 하나로 뽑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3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오늘 말씀에 보면 지방을 다스리는 고관들 위에 총리를 세웠는데 그 총리들 중에서도 오늘 다니엘을 으뜸으로 세웠다. 최고 재상 자리에 다니엘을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벨사살 왕 때도 총리로 생활을 했고 왕이 바뀌고 나서, 왕조가 바뀌고 나서도 오늘 다니엘이 총리로 뽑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왕이 바뀌고 나서도 이 다니엘이 뽑혔던 이 말씀을 보면은 다니엘이 얼마나 이 세상적으로도 탁월한 사람이었는가, 그 지혜와 총명함이 얼마나 탁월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고관들과 다른 총리들이 생각하기를 외국인이고 유대인이었던 이 다니엘이 최고 통치권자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못마땅했던 것이에요. 외국인이고 유대인이었던 이 다니엘이 우리들 머리 위에 최고 재상 자리에 앉아 있던 것이 이 고관들과 총리들이 너무나도 두려워하고 못마땅해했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고관들과 총리들은 다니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오늘 악한 계획을 꾸미게 됩니다. 먼저 이들은 모여서 다리오 왕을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당신은 참으로 이 나라의 하나뿐인 태양이시자 우리에게 신과 같은 존재입니다. 저희 모든 고관들과 총리들이 의논을 해보았는데 당신의 왕권을 세우기 위해 오늘 한 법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지금부터 30일 동안 누구든지 다리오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거나 기도하거나 경배하는 모든 사람을 사자굴 속에 던져넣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하는 법령을 세우자라는 아주 악한 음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죠? 하루에 세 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죠. 이 총리들과 고관들도 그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직 다니엘 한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오늘 그 법을, 악한 법을 들고 왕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오늘 다니엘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직면했습니다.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 가운데 갈등 가운데 마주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이죠. 우리들도 세상 가운데 보내진 성도들로서, 세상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다니엘과 같이 고난과 역경 가운데, 시험의 자리 가운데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이 다니엘이 어떻게 승리했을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이 다니엘이 이러한 시험과 어려움과 갈등 가운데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지 우리가 두 가지에 나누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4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 다니엘과 같이 세상 속에 심겨진 그리스도인이 갈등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은 무엇이냐면 바로 거룩하고 순결한 성도가 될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첫 번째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우리 화면 한번 띄워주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룩하고 순결한 성도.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다니엘의 이 형통함을 보고 관료들과 모든 재상들이 시기 질투를 함으로 다니엘의 허물과 흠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다니엘과 같이 정사를 돌보면서 이 총리였던 다니엘을 매의 눈으로 지켜보면서 그에게 흠이 있는가, 그에게 어떠한 악이 있는가, 그를 돌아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가 도덕적으로 이상은 없는지, 성적으로 타락하진 않았는지, 정사를 돌보면서 돈을 착취하지는 않았는지, 음란을 품지는 않았는지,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면서 흠을 찾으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나옵니다. 최고 재상 자리에 있던 이 다니엘을 보면서 어떠한 흠도 찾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오늘 다니엘이 아무 흠도 발견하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는 바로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거룩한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죄를 끊어내는 거룩한 사람이었고, 또 세상에서는 자신이 맡겨진 일에 충성되고 성실하고 실력으로도 완벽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떠한 흠도 찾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먼저는 우리가 거룩하고 순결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거룩하고 순결해야 되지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에도 거룩하고 흠이 없는 성실하고 충성된 사람이 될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서 나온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도자기를 만드는 장인이 어떻게 도자기를 만드는지 아십니까? 먼저는 아주 좋은 진흙을 고릅니다. 그리고 어떻게 만들지 모양을 만들죠. 그리고 그것을 잘 햇볕에 말립니다. 그리고 모양을 새기고 약을 바르고 또 가마에 굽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과정을 거쳐서 이 도자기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장인이 이 도자기를 구울 때마다, 이 작업을 넘어갈 때마다 중간중간마다 꼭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흠이 있는지 티끌이 묻진 않았는지 중간중간마다 매 순간마다 자주자주 가가지고 확인을 한다는 것이죠. 도자기에 흠이 있고 티가 있고 갈라짐이 있으면 결국에는 깨져 버려야 하는, 결국에는 던져버려야 하는 아무 가치도 없는 도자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보냄받은 하나님의 걸작품인 우리도 세상 가운데 능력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흠이 없고 티가 없는 먼저는 거룩하고 순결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 안에 거룩을 추구하며 말씀으로 순결한 신부가 될 때 우리가 세상 가운데 능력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삶의 자리 가운데 세상에 나아가 승리하고 고난 가운데 우리가 그것을 넘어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선 먼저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믿음의 성도로 발견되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세상 앞에서 순결한 많은 사람들과 많은 재상들과 많은 고관들 앞에서 순결하고 거룩한 다니엘을 들어서 사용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금과 은과 질그릇과 여러 가지 그릇 중에 사용하시는 그릇은 무엇이냐면 바로 거룩하고 순결한 깨끗한 그릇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흠이 없고 순결하고 그의 삶을 돌아봤을 때 어떠한 흠도 찾을 수 없었던 비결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 비결이 무엇이냐면 바로 다니엘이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다니엘은 하루에 3번 예루살렘 성전터를 향해서 창문을 열고 눈물로 애통하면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 성전의 의미가 어떠한 의미인지 아시나요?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는 침략으로 인해서 성전이 무너졌던 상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니엘은 무너진 성전터를 바라보면서 창문을 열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하루에 3번 시간을 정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다니엘이 했던 기도는 다름 아닌 백성들을 위한 중보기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비록 성전은 무너졌지만 다시 한번 우리 백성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마음으로 하루에 세 번 시간을 정해서 저 백성들을 위해서 무너진 성전터를 바라보며 눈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중보기도를 하는 사람이 바로 오늘 다니엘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 속에 살아갈 때에 우리 가정에서 혹은 관계에서 또는 일터에서 무너진 사람들을 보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성전터와 같이 무너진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다니엘은 그 무너진 성전터를 바라보면서 중보기도로, 애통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능력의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냐면 나에게 눈으로 보여주시는 무너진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도하는 사람, 애통함으로 중보기도하는 사람, 그러한 삶을 순결하고 거룩하게 하나님께서 세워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성전터를 향해 창문을 열고 <laughs> 기도하지는 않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전을 대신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승리하는 거룩하고 순결한 교회, 거룩하고 순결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내 눈에 보여주시는 무너진 사람들, 무너진 가정들, 무너진 공동체를 바라보게 하실 때 내가 다니엘처럼 눈물로 기도하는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들어서 거룩하고 순결한 세상 가운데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우리 무너진 교회를, 무너진 성도들을 보게 하실 때 정말 눈물로 애통함으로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께서 순결하게 사용하시는 기도의 사람으로 발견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순결함으로 발견되기 위해서는 단 한 가지밖에 없다고 합니다. 바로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거룩하고 순결한 삶으로 바꿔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무릎 꿇고 애통하며 서로를 위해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나의 죄의 옷이 벗겨지고 나의 흠과 티가 깨끗이 씻겨 나아가는 귀한 능력의 경험을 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은 거룩하고 순결한 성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다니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이 보기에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함께 9절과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9절, 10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성도의 두 번째 비결은 바로 신실한 성도가 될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같이 기도함으로 거룩하고 순결한 사람들에게도 여전히 고난은 찾아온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관료들과 총리들이 다니엘의 흠을 발견할 수 없자 악한 계획을 세웁니다. 계속해서 다니엘을 넘어뜨리려고 했다는 것이죠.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하루에 3번 기도한다는 것을 알고 오늘 왕의 이름을 빌려 악한 법을 세우게 됩니다. 바로 지금부터 30일 동안 저 다리오 왕 이외에 누구에게나 절하거나 경배하는 모든 사람을 사자굴에 던져버립시다 라는 법이었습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자신에게 있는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이 충돌하는 아주 큰 갈등이었어요. 여러분도 이러한 경험을 하실 때가 있죠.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이 충돌하여서 마치 갈림길에 서 있는 것과 같이 엄청난 갈등을 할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 큰 고난이 올 때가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사자굴과 같은 시련과 고난이 나에게 찾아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고난 앞에, 이러한 갈등 앞에 오늘 다니엘이 어떠한 선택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10절 말씀, 우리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빨간 글씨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은 이 고난과 역경이 자기에게 찾아왔을 때, 세상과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에 갈등이 찾아왔을 때 어떠한 새로운 창구를 찾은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법을 찾았던 것이 아니라, 능력 있는 사람을 찾아갔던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기도하였더라. 어떤 새로운 방법을 강구한 게 아니라, 능력이 있는 사람을 찾아간 게 아니라, 내가 어제 하던 그대로, 내가 늘 하던 그대로, 내가 매일 하던 그대로 하나님 앞에 그냥 나아갔다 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은 기도가 그의 일상의 자리였습니다. 마치 숨 쉬는 것과 같이 매일 하루에 세 번 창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그에게 일상이고 변함없는 자리였다라는 것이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고난이 오나 어떠한 상황이 바뀌더라도 늘 그 자리에 가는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능력으로 이기게 하시는 사람이 오늘 이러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 보시기에 늘 신실하게 기도의 자리 가운데 세워진 사람. 변함없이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로 나아가는 그 사람의 삶을 하나님께서 승리의 삶으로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니엘과 같이 우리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변함없이 신실한 하나님 보시기에 믿음으로 세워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 어떤 산인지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네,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바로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에베레스트 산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몇 미터라고 써있죠? 8848m. 지금까지 봉서산이 가장 높으신 줄 알고 계셨는데 오늘 <laughs> 새로운 진리를 또 깨닫게 되셨습니다. 제가 학생부 예배 때도 이 산을 나눴었는데 가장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 에베레스트가 네팔에 있는데 네팔 88 네팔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 합니다. 네팔 88 네팔. 여러분 이제 제일 높은 산 외우셨죠? 네, 봉서산이 아니고 네팔 88 네팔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장 높은 에베레스트 산을 올라가려고 한다면 챙겨야 될 게 너무나 많겠죠. 산소통도 챙겨야 되고 먹을 것도 챙겨야 되고 여러 가지 짐을 꾸려서 만반의 준비를 해서 올라가야 합니다. 그런데 세계적인 산악인들도 가장 먼저 챙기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산을 올라가려고 할 때 가장 먼저 구하고 가장 먼저 선택하고 챙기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세르파라는 사람입니다. 세르파. 이 산을 올라갈 때 꼭 필요한 사람, 바로 세르파라는 사람입니다. 이 세르파는 누구냐면 네팔 고산 지역에 사는 민족으로서 에베레스트처럼 높은 산을 올라갈 때 이 산악인들을 대신해서 짐을 지고 올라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짐을 지고 올라가서 이제 정상을 올라가려고 할 때 길 안내까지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세르파라는 사람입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면 짐이 어느 정도인지 보이시나요?
이 4000m 이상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는데 다른 사람은 그냥 걸어가는 것도 힘들어하는 이 산을 이 사람들은 이러한 짐을 지고 막 뛰어다닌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힘이 강하고 어떻게 이렇게 체력이 뛰어날 수 있는지 물어봤더니 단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바로 이미 그곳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의 일상이기 때문에. 그들은 그곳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는 고난이지만 그들에게는 일상이 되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짐까지 들고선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바로 이러한 사람이다라는 사실이죠. 매일매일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 매일매일 그 기도의 자리 가운데 세워진 사람은 바로 이 세르파와 같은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은 고난을 만나면 힘들어하고 고난을 만나면 힘들어하고 넘어지고 무너지지만 늘 기도의 자리 가운데 이미 그 기도의 고원 위에 살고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짐까지 들고 뛰어가는 능력의 사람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변함없이 신실하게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능력의 삶으로 변화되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니엘은 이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민족이 무너지고 성전터가 무너지고 모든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내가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짐까지 지고 민족을 이끌며 나아갔던 기도의 사람이다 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다니엘과 같이 이 변함없는 기도의 자리를 사모함으로 오늘 세르파와 같이 능력의 사람으로 다른 사람의 짐을 지고도 뛰어갈 수 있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발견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 승리하는 백성은 바로 순결함과 신실함으로 세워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보시기에 흠과 티가 없는 정결한 삶이 될 때, 두 번째로는 변함없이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다니엘은 결국 이 총리들과 고관들의 모함으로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되죠. 그런데도 어떻게 되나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고난의 한 중앙에서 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발견하게 되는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이번 한 주도 나에게 다가오는, 세상 가운데 다가오는 여러 시험과 유혹과 갈등 가운데 우리가 이 다니엘처럼 기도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번 한 주도 우리가 무릎 꿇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기 위해서 변함없는 그 자리 가운데 무릎 꿇는 귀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의 빛으로 심어주신 줄 믿습니다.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삶이 되기 위해 오늘도 무릎 꿇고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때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사 하나님 안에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교회를 위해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순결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어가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심겨주셨사오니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믿음의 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오니 말씀으로 인도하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